나 앞에 묵직한 거 잡았습니다. 오면서 둥지를 확인했는데 여기는 호돌이 예술회관 뒤편, 예술회관은 에레브를 확인했으며 그 뒤편에는 이쪽은 지금 센 누나 루즈라 둥지인데 앞에 묵직한 거 잡은 거 진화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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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게 없어요. 이제 여름이야. 잣됐어. 커뮤가 몇 시부터지? 여러분? 3시부터인가? 12시부터 아닌 게 어디야. 어서 오서. 12시부터 아닌 게 어딥니까? 어? 어? 100이다. 야, 결국은 100%를 잡긴 잡네요, 에이팜을. 아, CP가 왜 이렇게 높아요, 이거? 1233? 처음 보는 CP인데 이게 만렙이 아니네요? 어허, 이거 오늘 방송 스무스한데? 나 아무 생각 없이 잡았네. 아, 이거 이로쳤어야 되는데. 이로치니? 안 떠요. 하지만 요 친구 100을 잡았습니다. 그래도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 어른들 말씀에 틀린 말 없다. 방송 시작하자마자 두 번째 딱 이벤트 시작하고 딱 한 번, 두 번 클릭하고 나서 바로 나왔던 친구, 그 뒤로 저는 1000마리 이상 누르고 잡고 했던 것 같은데 도저히 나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지겨운 이벤트가 거의 이제 종료 시점. 그리고 CP가 아주 묵직한 게 등장했다. 전 처음 보는 CP가 잡고 나서 알았습니다. 도망갔으면 어쩔 뻔했나요? 진화를 해보자. CP 몇 나오나? 2000은 무조건 넘겠다. 한 2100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요? 2100 정도 예상합니다. 2100. 겟핸보숭. 느낌있게 생겼는데 참 아쉽습니다. 2200? 놀래키기, 로우킥. 요게 저는 그나마 PVP에서 쓸 거면 요 스킬이 맞지 않나. 예, 제비반환 있고요. 파강. 할킥에 파강. 막파너스, 해피너스 같이. 하지만 이 친구 게르기죠. 그죠? 비추죠? 공은 높은데. 참, 공은 높은 거거든. 노멀 타입 치고.
이거 출정식을 어떻게 하지? 아씨. 그나저나? 오, 이거 나 강화 처음 해보는데 저 위에 저걸로 뺨 따고 오지게 때리네요? 야, 저거 한 대 맞으면 훅 갈 것 같은데? 어이구, 씨, 쌍뺨 따구네. 그냥 후려치는구만. 아, 그냥 해방할까? 아이씨. pvp 출정식이요. 야, 이거 그냥 해방 할까, 이거? 아이씨. pvp 출정식이요? 그럼 이렇게 합시다. 놀래키기, 로우킥, 제비반환? 아, 이거 알고 있으니까 재미가 없는데. 그럼 이렇게 할래요? 조건. 저 핸디 좀 주세요. 실드 쓰지 마세요. 대신에 저 이거 한 마리만 쓸게요. 그리고 라이덥은 그걸로 이기세요. 뭐가 좋냐? 알아서 갖고 와보세요. 풀떼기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요. 해방해, 씨. 제비반환, 오케이. 그래요. 그러면 너무 재미없잖아. 허허, 아닌 것 같은데 느낌있게 가져온 것 같다. 뭐야, 벌써 죽어가는데요? 아니, 이게 뭐야? 이거 실드 있어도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.
아니, 선생님 왜 메가 우추보트를 가져오셨어요? 아, 메가 우추보트 가져왔네. 저기요, 선생님. 와, 개썩었어. 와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썩어서 깜짝 놀랐네. 아니, 적당히 썩어야지, 이거.